자, 화홍고 이 학년 이 주차 주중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십일 번 같은 경우는 균류가 뭔가 종 다양성 보존을 도와준다는 거였죠. 그래서 여기 to ensure 뒤에 부분 제가 빈칸으로 뚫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긴 다행히, 당연히 종 다양성을 뭔가 유지한다든지 보존하는 그런 맥락이 들어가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당연히 이 번이 되는데요. 다수의 나무 종들이 어, 공존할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맥락으로 정답 이 번 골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이 번에 이 번 같은 경우에 이 정부의 지원이 결국 어떻게 해주는 거였어요? 정답은 이 번 비효율적인 어떤 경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였죠. 그래서 어, 이것을 도덕적 해이라고 지금 본문에 표기를 해놨는데 이 도덕적 해이에 대한 설명은 정부의 지원이 뭔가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맥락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삼 번에 보시면 정답은 이게 삼 번인데 당연히 이 it이 뭔지를 찾아주셔야 되고 이 it은 서프라이즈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놀라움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해준다? 우리의 어떤 습관적인 일상에 저항하게 해준다라고 이렇게 정답 쉽게 삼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번 같은 경우에 What everyone craves라고 해서 정답 오 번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어떤 여가용 자전거들이 어, 모두 어떻게 되었다? 어, 모두가 craves, 갈망하는 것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crave는 갈망하다는 어휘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정답은 오 번이고요. 주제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균류가 도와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이 균류라는 것의 기여인데요. 어디에 기여한다? 숲의 안정성에 기여하는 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정답 오 번인데 이때 사이드 이펙트라는 거 하나 알고 넘어가죠. 이게 영어에서 부작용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부의 개입에 뭔가 부작용, 정부가 도와주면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정답 이렇게 오 번 골라주시면 되고 이십삼 번 같은 경우에 오 번 마찬가지로 아까 crave라는 단어 봤었죠. 비슷하게 얘는 명사형으로 갈망, thirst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인간의 본능입니다. 뭐가요? 새로운 것에 대한 갈망이. 정답은 오 번. 그 다음에 어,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거 정답은 삼 번인데요. 좀 긴데 자, 천천히 보면은 어, 자전거 타기가 어떤 새로운 방식이 되었대요. 뭐의 새로운 방식이 되었어? 정체성을 형성하고 사회적 지위를 보여주는 것에 대해서요. 근데 어디서요? 도심 지역에서. 정답은 어, 삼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십일 번 같은 경우에 어법상 틀린 거를 모두 고르라고 했는데 자, 첫 번째로 정답은 삼 번이거든요. 이게 어, 가정법의 일부예요. 지금 가정법이라는 것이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if절의 과거형이 들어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로는 if절의 과거 완료형이 들어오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 경우에는 주절 다음에 주절의 동, 아, 주절, 주절의 주어 다음에 would, could, might라는 거를 다 동일하게 쓰고 어, 위에 거 같은 경우에는 would, could, might 뒤에 동사 원형이 하나 오고요. 밑에 거 같은 경우에는 would, could, might 뒤에 have 피피가 와요. 이때 얘네들이 왜 달라지냐? 이게 가정법의 어떤 시제에 관한 건데요. 이 if절의 과거형 동사가 오고 그 뒤에 어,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는 현재 사실을 뒤집어서 이야기할 때 이런 가정법의 형태를 쓰고요. 반대로 얘는 과거 사실을 어, 반대로 얘기할 때 얘는 이렇게 과거 완료 형태의 가정법을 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떤 일이 발생할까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새로운 변경이 나타난다는 거는 뭔가 과거로 굳이 넘어갈 필요가 없죠. 그래서 현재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had 피피가 아니라 가정법의 형태에 알맞게, 아이고, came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가정법 이거 하나 꼭 알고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는요. 이 themselves가 어, 어떤 녀석인지 잘 보면 여기서 일단 주절의 주어인 they 같은 경우에는 이 곰팡이 균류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fungi라는 친구였고 그 뒤에 이제 themselves 같은 경우는 어, 다른 종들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왜냐하면은 얘네들은 균류가 지켜야 하는 애들이니까. 그래서 얘는 주절의 주어와 달라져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정답을 them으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다음 이십이 번 같은 경우에 어, 정답이 좀 많은데 얘는 첫 번째로 이 번이에요. 얘는 쉽죠. 회사가 내리는 결정이기 때문에 능동형으로 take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이제 삼 번 같은 경우는 이 정부가 은행을 구제한 얘기가 처음에 나왔잖아요. 근데 그게 마치 어 이천칠 년, 이천팔 년에 일어났던 그냥 신용 위기 때 그렇게 정부가 은행을 구제했다라는 얘기로 일반 동사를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얘는 did라는 이 일반 동사를 받아주는 대동사를 여러분들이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같은 경우에 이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얘가 정답인데요. 어, 이 경우는 좀 답이 애매해져요. 얘가 분사구문으로 지금 쓰인 것 같은데 자, 항상 기억하세요. 접속사 주어 동사, 이게 아마 원문이 because 뭐 they know였던 것 같아요. 어, 이때 이 얘 they가 가리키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 나오는 <clears throat> 은행들이거든요. 은행들. 은행들이 어, 정부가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아는 거기 때문에 어, 원문의 they가 banks를 가리켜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를 지금 분사구문으로 축약시키는 거잖아요. 얘를 이렇게 knowing으로 축약시킬 때, 자, 우리 분사구문을 만드는 방법 첫 번째로 접속사는 어, 선택적으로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 주어 같은 경우는 반드시 주절의 주어와 일치하는 경우에 생략이거든요. 근데 주절의 주어는 지금 뭐예요? 이 this라는 애가 주어죠. 그렇기 때문에 이 they와 this는 서로 다른 녀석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얘가 생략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다가 they라는 것을 넣어주든지 아니면은 그냥 because they know의 형태로 이 사 번 부분을 적어주시는 게 가장 올바른 정답이 돼요. 항상 기억하세요. 분사구문에서 주절의 주어 같은 경우와 아 분사구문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일치하는 경우에만 생략 가능하다는 거 하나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이십삼 번으로 넘어가면요. 얘는 정답이 오 번이거든요. 어, 여기서 어떤 규칙적이고 뭔가 예측 가능한 시간에 전달되는 그런 보상들이 뭐 하는 거예요? 산출하는 거죠. 낳는 거예요. 많은 어, 덜, 어, 더 적은 그런 활동들을요. 그래서 여기서는 문장에 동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답 yield 적어주면 되고, 이십사 번 같은 경우에 이거 문제 이 화면상으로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시험지는 수정이 났으니까 시험지대로 푸시면 되는데 어, 이 ly가 빠진 게 원래 어, 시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정답 오 번밖에 없고요. particular는 지금 어, become과 이 manifest라는 동사와 형용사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부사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는 어, 이 ly라는 것을 꼭 넣어줘야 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답 오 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맥상 어색한 거 고르는 건데요. 이십일 번에 여기서 어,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당연히 이 다양성이라는 것이 이 뭔가 안전하지 않은 거를 제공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십이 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정답이 사 번입니다. 여기서 이제 어, 아까 greater라고 나왔었죠. 어법 문제였나요? 이때 은행들이 더 큰 리스크를 미래에 감수하게 해준다. 그뒤 아까 because they know 이 부분이 우리 분사구문 문제로 나왔었죠. 그래서 어, 여기는 더 큰 은행을 더 큰 위험을 감수할 수도 있는 은행의 이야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삼 번 같은 경우 보시면요. 정답은 어, 삼 번인데 여기서 이 surprise라는 것이 우리의 루틴을 지키게 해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아예 문장 전체 부분이 다 바뀌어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어, 여기서는 루틴이 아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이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정답 어, 오 번인데요. 여기서 아까 나왔던 단어가 manifest였죠. 그래서 더 분명해진다. 이런 정체성 형성과 어떤 어, 과시적인 소비의 연관성이 뭔가 훨씬 더 자전거의 경우에는 분명해져야 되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순서 삽입 바로 답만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이십일 번에 정답 사 번이고요. 이십이 번에는 정답 이 번, 그리고 이십삼 번에는 정답 삼 번이고요. 이십사 번에 정답 일 번입니다.
삽입도 마찬가지 정답만 체크할 건데요. 어, 정답 삼 번 이십일 번은요. 그리고 이십이 번의 정답은 오 번. 그리고 이십삼 번 같은 경우 정답 이 번, 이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 일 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빈칸 A, B에 들어가면 가장 적절한 거 이제 기타 유형인데요. 여기서는 어, 정답 삼 번이거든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뭐 원래 본문이랑 대조하면 되지만 어, 사실 뭐 이게 더 이롭지 않을까라고 해서 어, in fact 이런 거 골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아, B번 같은 경우에는 다양성이 뭔가 안전함을 줘야 되잖아요. 그것과 비슷한 맥락에서 어, 이 균류라는 것이 안정적인 조건에 의존한다라고 비슷한 맥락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정답은 likewise 같은 거 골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관계없는 문장 바로 답만 체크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돼요. 어, 여기서 모르는 단어 한번 찾아보시고 여러분들 그래도 해석이 안 되면 저한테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이십삼 번 같은 경우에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거 마찬가지 삼 번 모르는 단어 한번 찾아보시고. 어이구, 잠깐만요. 네, 정답은 삼 번이죠. 어, 우리가 완벽한 어떤 예측 가능성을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십사 번 같은 경우는 정답 사 번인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한번 읽어보시면은 어, 어떤 내용인지 알 겁니다. 이거 럭셔리 아이템이 됐지만 하지만 이 자전거 타는 부족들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차별을 뭐 보여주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한번 여러분들이 어, 읽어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요약문 완성하는 건데 여기서 바로 답만 체크해 보면요. 첫 번째로 diverse, 그 다음에 stable, 얘는 어, secure도 가능할 것 같아. 그 다음에 dominance라는 단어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unintended. 근데 얘가 사실 unintentional이라고 쓰셔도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immoral. 그 다음 세 번째로 rescued. 이런 식으로 빈칸 채워주면 되고 다음에 영영풀이 문제인데 얘는 어, engage라는 단어의 영영풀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이렇게 끌어당기는 것에 대한 맥락이고 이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어, reinterpreted, 그 다음에 impress, 마지막 signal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뭐 복수 정답 같은 거 질문 있으면 저한테 가져오시고요. 어, 나머지 여러분들 어, 클리닉 잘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